박균희 제이십팔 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회장의 취임식이 시카고에서 열렸습니다.
나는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제이십팔 대 총회장으로 취임하며 회칙과 상식에 따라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회원과 이백오십만 미주 동포 사회를 위하여 헌신을 다할 것을 선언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삼 일 제이십팔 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총회장 박균희.
이십 년 전 시카고 한인회장을 지낸 박균희 회장이 시카고에서 제이십팔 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연임입니다. 과거 총연이 가장 어려웠던 시기부터 연합회 업무를 도왔다는 박 회장은 총연 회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동기는 여기 오늘 백육십 명 우리 전현직 회장님이 격려와 오늘 여기까지 오셔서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 회장은 영주권자의 한국 건강보험 혜택 차별 문제와 미주 한인의 북한 이산가족 상봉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고 양분된 총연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어, 총연이, 어, 여러 가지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겠지만은 아주 최악의 상태인데 그 부분을 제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서 어떻게든, 어, 해결을 하겠습니다.
총연에 따르면 이날 취임식에는 백삼십여 지역의 전현직 한인 회장이 참석했습니다. 미국 정치 인사로는 브래드 슈나이더, 라자 크리슈나무르티 등 연방 하원 의원 두 명과 리차드 멜 전 시카고 부시장이 자리했습니다.
And it's also the work you do when you come to Washington, when you reach out to the entire congressional delegation, representing your local communities, but the American, Korean American community as a whole. It makes a difference. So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To get even more involved in the civic life of your country. I want more of you to run for office.
Not only is Mister Park your president, but he's a individual who not only is concerned about business, but concerned about everybody.
김유진 사무총장의 사회로 진행된 취임식에서 환영사는 정종화 취임식 준비위원장이 했습니다. 이민휘 전 총연 회장과 박해달 전 총연 회장, 이성배 시카고 한인회장 등 인사가 축사를 전했고 유진철 전 총연 회장은 건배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정통 이십팔 대 미주총연 멤버라는 것을 여러분들 각자 다 알고 가셔서.
또 공로장 수여식에선 스칼렛 엄 이사장이 대표로 참여했습니다. 취임식 후 시카고 기자단과의 공동 인터뷰에서 박균희 회장은 취임 소감과 비전, 총연의 분열 해결 방안 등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 사 년간 긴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아, 제가 오늘 우리, 어, 총연 멤버들이 많이 오셨는데 전국 각지에서 약 백삼십 명, 백삼십 군데에서 오셔서 격려를 해주시는 거는 이제 고생을 한 만큼 열심히 동포사회에 도움이 되도록 일을 하라는 그런, 어, 어, 소망을 갖고 오신 걸로 알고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가장 큰 비전은 역시 우리 총연은 십 년 전부터 제가 들어오기 전부터 어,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분규가 있었습니다. 제가 한 사 년간 굉장히 노력을 했지만은, 아, 아까 말씀대로, 어, 망한 회사를 살리는 것보다 우리 총연이 인-, 인원이 많다 보니까 그걸 맞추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본인들이 포기할 거 하고 화합을 해서 협조를 많이 해 주십사 하는 게 제 소망입니다. 어, 화합은 이제 결국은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협조가 돼서 이제 약 삼분의 이는 어, 해결됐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삼분의 일은 아직도, 어, 여러 가지 파벌이 있고 또 지역별로 우리 한국까지 지방색이 있듯이, 어, 계파가 있고 이런 부분이, 어, 상당히 많은데, 또 하나는, 어, 그동안 여러 가지, 어, 그 선거 과정에서, 어, 분규가 많이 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어, 좋지 않은 사건이 나고 그 과정에서 재판으로 인해 갖고 제명을 당한 분이 많습니다. 예, 그분들이, 어, 다시 재기를 할 수 있도록, 어, 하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십 년 전 한인 회장으로 취임했던 시카고에서 제이십팔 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회장으로 취임한 박균희 회장.
백 명 정도 또한 우리 동포사회는 본국 정부에서는 위원회를 총위원회 사무총장이 계시지만은
그가 제시한 동포 현안과 총연의 분열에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할지 주목됩니다.
저랑 한 십삼 년간 열심히 그동안 그 상봉에 대한 노력을 했지.
시카고에서 뉴스매거진 박원정입니다.